안녕하십니까, 세종입니다. 지금은 영, 이게 영종대교인가요? 무슨 대교죠? 영종대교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세종이 막, 막걸리 아닌 맥주를 먹었습니다. 맥주 몇 병을 먹었더니 알딸딸한 마음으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실수도 하지 않을 것이고 어떤 행동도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길, 세종도 행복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자, 이제 영종대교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게 여기는 안 나오는 거 제가 여러 번 해봤는데요. 여기는 옆으로 찍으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앞으로 찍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한 이, 삼 분 정도밖에 안 걸리기 때문에 잠깐만 기다리시면 영종도가 보입니다. 여러분, 어저께 제가 두 시까지 작업을 했습니다. 하고 잠깐 잠을 눈을 붙이고 세 시 반에 깼는데 왔다 갔다 합니다. 어저께 보, 보, 올린 영상을 보시면서 전기 간단한 집에서 다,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거였습니다. 그리고 한번 해보십시오. 어렵지 않습니다. 세종은 항상 여러분에게 무료로 나눔을 원하고 저도 마찬가지 도움을 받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항상 무료 나눔을 해서 저희 제가 갖고 있는 무형의 재산, 그거를 여러분에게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자꾸 소갈되기 때문에 자꾸 알아봐야 돼요. 너무 힘들어요. 근데 제가 얼마 안 있으면 어, 구에서 시에서 지원되는 집 수리하시는 것을 올릴 것입니다. 앞으로 영상에서는 구청과 시청에서 내년도 개인주택, 빌라, 아파트 이런 것들을 지원하는 사업이 있습니다. 그 사업을 보통 한 네 개에서 다섯 개 저기에서 가에서 합니다. 그거를 일반인들은 모릅니다. 근데 공무원들은 잘 알거든요. 근데 저는 생각합니다. 왜 공무원들이 지인들만 그 혜택을 받아야 되는지 세종은 생각합니다. 그래서 화도 많이 났고요. 그래서 저는 그 서류 일체를 받았고 여러분들에게 다 공표하겠습니다. 이거 미리 알려주면 세종이 못 받는데 아, 아쉬운 점입니다. 나중에 세종과 결합이 되면 좀 양보해 주십시오. 세종이 할 수 있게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영종대를 다 건넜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뻘이 보일 겁니다. 아유, 안 잡히네요. 뻘을 보면 영종도에 있던 갯벌에 조개구이 거의 보, 보통 일억 이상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지금 또 다시 영종도 주민들이 갯벌 조개 캐는 걸 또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부분에서는 좀 잘못됐다 생각하고요. 그렇지만 얘기 안 하겠습니다. 왜? <coughs> 다 연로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거 주장하셔야 얼마 못 갑니다. 그리고 양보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왜? 지금 다 팔십이 넘은 노인네들이신데요. 젊은 사람들이 그 영업권을 갖고 금전적으로 이익을 본다면은 세종은 발벗고 나설 겁니다. 왜? 저는 너무 잘 알기 때문에요. 그렇지만 그렇게 하시는 분은 없을 거라 생각하고 세종은 믿습니다. 인천 시민 여러분, 영종도에서는 지금 어, 뻘에 보이는 갯벌을 인천시에서 전부 보상해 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들어가서 개, 조개를 캘 수 있고 맛도 캘 수 있고 다 캘 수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세종도 그렇게 했고요. 근데 그거를 제재하는 분이 있다면 그거를 어, 말씀해 주십시오. 인천시에서 영업권을 다 산 걸로 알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보상해 줬고, 그렇기 때문에 인천시 거다. 근데 이거는 저는 인천시 주민이기 때문에 그거를 캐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더 이상 주민들이 얘기하지 않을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종도 그런 거를 알고 있습니다. 자, 잠시 보시면은 지금 여객터미널이 나오고 제이 여객터미널이 나오는데요. 참 영상을 많이 찍었는데 유튜브에는 처음 올릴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올리려고 여러 번은 시도했는데 전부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제 마음에. 그래서 아직까지 한 번도 안 올렸는데 오늘은 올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어, 세종과 함께 영종도를 한번 오늘 여행해 보시죠. 오늘은 세종과 함께 인천 영종 신도시 한번 일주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올 여름에 코로나십구 조심하시면서 가족과 함께 몇 분 단위? 세 분, 네 분 이상 안 됩니다. 그리고 같이 한번 가족 단위로 오셔서 한번 영종도의 하늘을 한번 보십시오. 여기 저는 무지하게 많이 왔습니다. 그렇지만 올 때마다 참 가깝고도 괜찮은 곳이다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한번 오시고, 제가 여기서 영상을 끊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여기 넘어가면 고속도로도, 아니, 공항 가는 길이기 때문에 여기서 끊겠습니다.